일. 삼국지의 역사적 배경과 작품 개요. 삼국지는 후한 말기의 정치적 혼란과 삼국시대의 역사를 배경으로 하며 약 육십 년간의 전쟁과 정복, 배신과 의리를 그린 대서사입니다. 나관중이 집필한 삼국지연의는 정사 삼국지의 기록에 기반을 두었으나 문학적 상상력을 더해 각 인물의 특징과 사건을 극적으로 재구성했습니다. 나관중은 이 작품을 통해 당시 혼란한 시대 속에서 도덕적 가치를 지키려 했던 인물들의 고뇌와 성장을 묘사하며 독자들에게 충과 의에 대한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 주요 등장인물 분석. 삼국지에는 조조, 유비, 손권을 중심으로 수많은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각자의 철학과 가치관에 따라 갈등과 연대를 반복합니다. 조조 철저한 전략가이자 비정한 통치자로서 조조는 대담한 결단력과 냉혹한 정치적 감각으로 시대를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그에게는 부정적인 면모와 매력적인 면모가 공존하며 권력자들이 맞닥뜨리는 윤리적 딜레마를 잘 보여줍니다. 유비 민중의 사랑을 받는 인자한 인물로 가족과 동료를 위한 희생을 서슴지 않는 이상주의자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의리와 도덕적 가치를 중시하다 패배하는 모습을 통해 현실에서 이상을 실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줍니다. 손권 조조와 유비의 중간자적 성향을 가지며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는 전략적 리더입니다. 강동을 유지하며 독립적인 통치 자로 성장해가는 손권의 모습은 조조와 유비와는 또 다른 리더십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외에도 관우의 충성심, 제갈량의 지략, 장비의 용맹 등 다채로운 인물들이 삼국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각 인물들의 관계와 심리적 갈등은 작품의 핵심 주제와 연결되며 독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삼. 주요 사건과 전투의 해석. 삼국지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인 적벽대전은 제갈량과 주유가 손잡고 조조의 군세에 맞서는 장면으로 연합의 중요성과 지혜의 가치를 상징합니다. 관도 대전에서는 조조가 원소를 물리치며 대담한 전략과 권력의 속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장판파의 전투에서는 유비가 자신의 가족을 구하기 위해 모든 것을 걸며 인간미를 드러냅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단순한 전쟁 묘사를 넘어서 삼국지의 상징적 메시지와 결합됩니다. 예를 들어 적벽대전에서 보여지는 지략의 승리는 동양의 지혜와 연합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장판파의 전투는 인간 본연의 감정과 의리, 보호 본능을 드러냅니다. 사. 삼국지의 주제와 철학적 메시지.
삼국지는 다양한 주제와 철학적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충성과 배신, 권력과 인간관계, 운명과 숙명 등이 작품의 핵심 주제입니다. 충성과 배신, 관우와 조운의 충성심과 반대로 이각과 곽사의 배신을 통해 작품은 인간관계의 불안정성과 충성의 가치를 논의합니다. 이는 유교적 가치관에 기반하여 충의의 개념을 더욱 깊이 탐구하게 합니다. 권력과 인간관계, 조조와 조비의 부자 갈등이나 손책과 손권 형제의 관계는 권력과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드러냅니다. 이는 리더십을 가지면서도 인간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권력자들이 어떻게 갈등하고 성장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운명과 숙명, 각 인물들이 자신의 운명에 어떻게 맞서는지를 통해 삼국지는 고대 중국의 운명관을 반영합니다. 특히 제갈량의 천하 통일에 대한 꿈과 그의 실패는 운명에 대한 투쟁과 고뇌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오. 삼국지의 현대적 해석과 사회적 영향. 삼국지는 동아시아 전역에 걸쳐 영화, 드라마, 게임으로 재해석되며 끊임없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단순히 고전 소설로 남지 않고 현대 사회의 경영과 리더십에서도 자주 언급되며 다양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경영과 리더십, 조조의 결단력과 유비의 인간적 리더십을 현대 경영 전략에 접목해 설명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와 함께 제갈량의 지략과 전략적 사고는 문제 해결 능력과 리더십의 모델로서 현대에서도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문화적 확장. 삼국지의 인물들은 영화, 드라마, 만화, 게임 등 다양한 형태로 재탄생하며 각 매체에서 다르게 해석됩니다. 이로 인해 작품이 가지는 의미는 더욱 확장되었고 다양한 독자층이 삼국지의 주제와 메시지를 새롭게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국지 인간 본성과 권력의 심층 분석 리뷰. 삼국지는 동아시아 문학의 기념비적인 작품으로 정치와 전쟁, 인간 본성에 대한 방대한 탐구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조조, 유비, 손권이라는 세 주인공이 보여주는 리더십과 충성, 배신, 전투와 전략이 독자들에게 다양한 교훈과 감동을 전해주며 시대를 초월해 전 세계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리뷰에서는 작품의 역사적 배경과 문학적 가치, 주요 인물들의 심리와 갈등, 상징적인 사건과 전투, 삼국지의 핵심 주제와 메시지, 그리고 현대적 해석을 통해 삼국지를 심층적으로 분석하겠습니다.
일. 삼국지의 역사적 배경과 문학적 가치. 삼국지는 이 세기 말에서 삼 세기 초의 후한 말기와 삼국시대를 배경으로 하며 삼국지연의와 정사 삼국지라는 두 가지 주요 문헌으로 나뉩니다. 원작에 가까운 정사 삼국지는 중국 서진시대의 역사학자 진수가 쓴 역사서로 사실적인 서술이 특징입니다. 반면 삼국지연의는 십사 세기경 나관중에 의해 집필된 역사소설로 사실적 기록에 상상력을 더해 각 인물들의 심리와 사건의 극적인 전개를 강화한 작품입니다. 삼국지연의는 중국 고전 문학 중에서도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친 작품 중 하나로 역사적 인물의 복잡한 심리와 인간적 갈등을 묘사하며 중국을 넘어 동아시아 문화에 큰 자취를 남겼습니다. 특히 삼국지는 도덕적 교훈을 전달하며 권력의 속성, 인간 본성, 의리와 배신 등 사회적 주제들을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나관중이 이 작품을 통해 전하려 한 도덕성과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은 동양 사상과 가치관을 반영하여 독자들에게 깊은 교훈을 남깁니다. 이. 주요 등장인물들의 심리와 갈등. 삼국지는 다채로운 인물들이 펼치는 정치적, 심리적 갈등을 통해 독자들에게 권력과 인간 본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주요 인물들의 심리적 특징과 성격이 깊이 있게 묘사되면서 독자들은 각 인물의 선택과 행동을 통해 시대의 가치와 도덕적 고민을 엿볼 수 있습니다. 조조. 삼국지의 중심 인물 중 한 명인 조조는 냉철하고 전략적인 판단력을 가진 인물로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도 권력을 쥐려는 강한 야망을 드러냅니다. 그는 영민하고 결단력 있는 통치자로 평가받지만 동시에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과감한 결정을 내리는 냉혹한 정치가입니다. 조조는 독자들에게 권력자가 갖추어야 할 지혜와 위험성을 함께 보여주며 권력에 대한 경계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의 인물상은 이기적인 면모와 리더로서의 책임감이 조화된 복합적인 성격으로 단순히 악역이 아닌 다층적인 매력을 가진 영웅으로 그려집니다. 유비. 유비는 삼국지의 주인공 중 가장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의리와 정의를 중시하는 인물입니다. 민중의 지지를 받으며 동료와의 의리를 지키려 노력하는 이상주의자로 묘사되며 특히 관우와 장비와의 우애를 소중히 여기고 백성들의 고통을 진심으로 이해하려 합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이상을 추구하는 그의 성향이 때때로 그를 실패로 이끄는 요소로 작용하며 현실과 이상 사이의 갈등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손권 손권은 조조와 유비의 극단적인 성향과 대비되는 전략적이고 현실적인 통치자로서의 면모를 보입니다. 그가 남동생인 손책을 잃은 후에도 강동의 독립을 유지하며 신중하게 권력을 지키고자 하는 모습은 손권의 현실주의적 성격을 반영합니다. 손권의 인물상은 조조의 냉철함과 유비의 이상주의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며 시대에 따라 유연하게 적응하는 정치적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기타 인물 이외에도 삼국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들이 다수 있습니다. 제갈량은 뛰어난 지략가로서 유비에게 충성하며 충과 지혜의 상징으로 그려집니다. 관우는 충성과 의리를 상징하는 인물로 삼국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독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장비는 용맹과 충동적인 성격을 가진 인물로서 유비를 도우며 충성과 형제애를 보여줍니다. 삼. 주요 사건과 전투의 상징적 해석. 삼국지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인 관도 대전, 적벽 대전, 장판파 전투 등은 각 인물들의 전략적 사고와 갈등을 통해 전개되며 독자들에게 깊은 상징적 의미를 전달합니다. 관도대전 관도대전은 조조와 원소 간의 대규모 전투로 조조의 정치적 감각과 전략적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원소의 세력이 우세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조는 이를 뛰어넘는 지략으로 승리를 거두며 이 사건은 권력 다툼에서의 전략과 결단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적벽대전 삼국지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 중 하나로 조조의 대군에 맞서 제갈량과 주유가 연합하여 승리하는 전투입니다. 이 전투는 유비와 손권의 연합을 통해 대규모 전투의 지혜와 협력의 중요성을 드러냅니다. 불리한 상황에서 승리를 거두며 이는 인물 간의 갈등을 극복하고 협력을 통해 극적인 반전을 이루는 삼국지의 상징적 장면입니다. 장판파 전투. 유비가 조조에게 쫓기는 상황에서 자신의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싸우는 장면으로 그의 인간적인 고뇌와 절실함을 보여줍니다. 이는 유비의 인간적인 측면을 극대화하여 드러내며 삼국지의 인물들이 단순히 권력과 전쟁에 대한 욕망을 넘어 개인적인 관계와 책임감을 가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사. 삼국지의 주제와 철학적 메시지. 삼국지는 단순히 전투와 전쟁의 서사를 넘어 여러 가지 철학적 주제와 도덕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충성과 배신. 관우와 조운의 충성심과 반대로 이각과 곽사의 배신을 통해 삼국지는 의리와 배신의 갈등을 묘사합니다. 충의의 가치를 중심으로 한 이 주제는 중국의 유교적 가치관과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인간관계의 불안정성과 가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권력과 인간관계. 삼국지에서 조조와 조비 부자의 갈등이나 손책과 손권, 형제의 유대는 권력의 속성이 인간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합니다. 이는 리더십의 복잡성과 권력을 가지면서도 인간적 감정을 지니고 있는 인물들이 처한 딜레마를 통해 권력의 본질과 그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운명과 숙명. 제갈량의 천하통일의 꿈과 그의 마지막까지 의 투쟁은 숙명과 인간의 의지를 동시에 탐구합니다. 삼국지에서 인물들은 각자의 운명에 맞서 싸우며 이상을 실현하려 하지만 때로는 피할 수 없는 숙명에 굴복하기도 합니다. 이 주제는 동양 철학에서 의 운명과 자아의 관계에 대해 성찰하는 요소를 제공합니다. 오. 삼국지의 현대적 해석과 사회적 영향. 삼국지는 오늘날에도 경영, 리더십, 심리학 등 여러 분야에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조조의 결단력과 유비의 인간적 리더십은 현대 사회에서 경영 전략과 리더십 모델로 자주 언급됩니다. 또한 제갈량의 전략적 사고와 지략은 문제 해결 능력의 대표적 예로 현대 리더들에게 많은 영감을 줍니다. 삼국지는 영화, 드라마, 게임으로도 재탄생하여 그 영향력을 끊임없이 확장해 나가고 있으며 다양한 독자층이 작품의 주제와 메시지를 재해석하며 현대적 교훈을 얻고 있습니다. 삼국지는 인간 본성과 권력의 심오한 탐구를 통해 시대와 문화를 초월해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각 인물들의 복잡한 심리와 갈등, 깊이 있는 철학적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가치 있는 교훈을 전달하며 삼국지는 동양 고전 문학의 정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